최근 한참 화제 그리고 논란이 되고 있는 분이죠. 김기식 신임 금융감독원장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은 축하부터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은 축하받을 처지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축하를 드리고 이제 앞으로의 포부 혹은 뭐 아젠다가 무엇이냐, 금융감독 원장으로서 이것부터 여쭤봐야 되는데, 예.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잖아요. 예.
네, 아시다시피 전임 원장이 갑자기 퇴임하시면서 예기치 않게 제가 금융감독 원장이 되면서 되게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우리 금융감독기구로서의 어떤 정체성도 다시 확립해야 되고, 특히나 지금 가계부채 등으로 인해서 서민들이 많이 고통받고 계시고, 또 이 최근에 이제 삼성증권 사태도 났습니다만 그동안 금융감독 행정에서 금융소비자 보호가 소홀히 됐다 이런 점들 때문에 금융감독기구에 대한 따가운 질책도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국민을 위한 금융감독기구로 우리 금융감독원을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의미에서 제가 임명됐다고 생각하고요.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해야 되는데 이 취임 초기에 논란이 커서 국민들께 매우 송구스럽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야당이 지적하는 건 제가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피감기관이 비용을 부담해서 해외 출장한 것, 이것은 그 자체로 비난받을 만한 사안 맞죠?
예, 일단 먼저 국민들 눈높이에서 볼 때,
예.
지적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 죄송한 마음이다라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고요.
예.
다만 이것이 무슨 업무와 상관없는 외유성이라든가 혹은 로비성 외유 아니냐라는 비판에 대해서는
예. 피감기관으로부터 로비를 받아서 피감기관을 봐준 거 아니냐.
예, 그것은 전혀 아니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어떻게 전혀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대외경제연구원 출장 뒤에 대외경제연구원이 원했던 유럽 사무소 예산은 전액 제가 다 삭감을 했었고요.
예. 예. 거꾸로.
또, 예, 그다음에 USKI와 KEI라고 하는 대외연이 각각 한 25억씩 지원하던 어떤 기관에 대한 예산안도 추가 삭감을 하는 등 전혀 대가와 관련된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더 엄격하게 했었고요.
예.
또 우즈벡 간 거와 관련해서 당시 한국거래소의 이 지주회사 관련 법안과 관련돼서 로비 아니냐 그런데 사실은 제가 간 시점에 뒤 한 1년 4개월이나 지나서야 한국거래소에 있던 지주사 전환 문제가 공론화되고 1년 6개월 지나서 법안이 나왔기 때문에 전혀 관련이 없고 오히려 그 뒤에도 제가 그 법안에 대해서는 이 한국거래소의 공적 기능과 관련해서 원안 통과에 반대했기 때문에 어떤 이번 출장과 어떤 로비 이런 문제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고요. 또 가서도 그 저희 출장 목적에 맞게 업무를 진행했다. 그러나 어쨌든 국민의 눈높이에서 보면 피감기관의 돈을 받아서 지원을 받아서 외유를 한 것과 관련해서 지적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피감기관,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왜 이런, 예를 들어서 그 피감기관에 대해서 어떤 혜택을 준 것도 없다. 이건 뭐 확인 가능한 일이니까 확인해서 혹여 혜택을 준 게 있다면 또다시 이중으로 비난을 받으시겠죠. 근데 이제 일단 피감기관의 비용 부담으로 이렇게 해외 출장을 하는 경우가 잦습니까, 국회?
제가 이제는 그 국회로부터는 피감기관이 수장이 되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좀 저스럽습니다만 19대 국회까지는 국회에서 조금 관행적으로 이루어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됐잖아요. 예. 예. 있긴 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게 관행이었다라고 해서 국민들의 따가운 질책을 피하고자 하지는 않습니다.
이 사안에 대한 문제의식이 내부적으로 좀 약했다.
예, 그렇습니다.
19대까지는. 예.
예, 스스로도
불이익만 안, 혜택만 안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인식이 있었던 거예요.
예, 제가 최근에 스스로 좀 반성하고 있는 것은 제가 어떤 경우에도 어떤 로비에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저 자신에 대한 확신 때문에 스스로를 경계하는 것이 조금 의원 시절에 좀 느슨해졌던 게 아닌가라는 반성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무리 그 당시에 뭐 관행이 있었다 하더라도 제가 더 스스로 경계했어야 된다 이런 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스스로는 피감기관 비용 부담이라 하더라도 내가 피감기관에 혜택만 주지 않는다면 무슨 문제가 되겠느냐. 이런 정도로 생각하셨다는 거죠, 당시는.
예, 그 점에 있어서는 제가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이걸로 시간을 다 보낼 생각은 물론 없는데 어쨌든 문제가 제기됐으니까요. 당시 이제 인턴이 동행했는데 취지는 이런 것 같아요. 문제제기 취지는. 인턴 자격이 미달한 보좌진과 함께 동행한 거 아니냐. 예. 그러나서 이 인턴이 7급으로 갑자기 승진했다. 어떤 종류의 특혜가 있어서 이 인턴을 동행시킨 게 아니냐. 이런 취지의 문제 제기인 것 같아요.
예, 저는 이 점에 대해서 좀 분명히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분은 대학을 갓 졸업한 한 분이 아니고 저희 인턴 들어올 때 대학원 석사를 졸업했던 분이시고요.
해당 분야의 전문가다?
네, 그다음에 저희 방을 의원실을 운영할 때 저는 우리 정무위원회 소관기관이 많기 때문에 저희 구성원 전체에게 한 기관씩 맡겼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금융위와 공정위원회는 두 보좌관이 맡고 또 경제부처의 산하기관들은 두 비서관이 나눠 맡았고요. 경제부처 이외 비경제부처의 경우에는 6급 비서가 국무조정실과 보훈처를 맡고 제가 인턴을 2명이었는데 보통 지역구 의원은 지역구 활동을 돕는 인턴을 합니다. 제가 비례였기 때문에 인턴 2명을 다 정책비서로 해서 한 분은 권익위, 한 분은 이 친구는 석사를 졸업하고 그다음에 박사를 진행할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연구기관을 담당하는 경제인문사회연구회를 했고요.
알겠습니다. 예. 자격 요건이 충분했다, 이 말씀이죠. 예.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승진 얘기를 합니다만 사실은 이 야당에서 문제 제기하는 그 인턴 외에 다른 인턴도 똑같이 정책비서로 승진을 했고요. 보통 이 의원이 임기를 마치기 1년 안에 있을 때 결혼이 생기면 뭐 얼마 안 되면 그 임기가 끝날 텐데 외부에서 채용하기보다는 내부에서 승진을 시키고요.
결혼이 생겨서.
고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저희 행정비서의 경우에는 9급에서 그렇게 내부 충원으로 승진을 하다 보니까 그 기간 동안에 9급에서 6급으로 승진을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 문제를 삼고 있는 그분만 뭐 초고속 승진했다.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격 미달의 인턴이, 같이 동행한 거 아니냐, 그리고 뭐 특혜를 입은 거 아니냐라는 문제제기는 있을 수 있는데, 보니까, 여성 인턴이라고 강조하는 걸 보면 이 대목은 좀 야비하네요. 일부러 어떤 상상을 불러일으키라고 여성 인턴을 강조한 것 같아요, 이 대목은. 알겠습니다. 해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앞으로 언론들이 더 괴롭힐 테니까 그건 알아서 <laughs> 대응하시고요. 오신 김에, 이거 여쭤보고 싶습니다. 오시자마자 삼성증권 배당사고가 크게 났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앞에 언론들의 문제 제기들을 보면 김기식 금융감독원장 굉장히 싫어하는 분이 많나 봐요. 예, 언론에도 많고 재계에도 많나 봐요. 그런데 마침 금융감독원이 들여다볼 만한 큰 사건이 하나 났습니다. 여기서 일단 이걸 직원의 실수라고 보십니까?
지난 금요일 날 그 사고가 나고 난 뒤에 삼성증권 측에서는 직원 개인의 실수다 이렇게 라고 얘기했습니다만 저희가 조사한 것으로는 개인의 실수라고 볼 수 없습니다.
예. 입력 실수. 예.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이게 당일날 갑자기 그 직원이 입력해서 그날 당일날 실행된 것이 아니고 전날 이미 직원이 1,000원이 아니고 1,000주라는 입력을 했고 결제 라인에서 다 결제를 했습니다.
예. 예. 결제 라인에서.
그러니까 이미 하루 전날 이미 결제가 다 이루어진 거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 아니라는군요.
이미 하루 전에 벌어진 일이고 그 결제 과정에서 그 결제자 누구도 그것이 잘못 입력됐다라고 하는 것을 걸르지 못했고요.
예.
또 하나는 잘 이미 알려졌습니다만 지금은 실제로 삼성증권에 발행된 주식보다 무려 31배에 가까운 28억 주가 발행이 됐으면 당연히 시스템상 경고가 떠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네네. 예.
그런데 그런 것이 전혀 작동하지 않고 9월 9시 30분에 바로 배당이 이루어졌다는 점에서는 이거는 결제가 이루어졌고 내부적으로 상급자들의 오랜 시간 하루 전날 이미 상급자들에 의해서 결제가 이루어졌고 또 하나 시스템적으로 이것이 일종의 유령 주식이 발행됐는데 그것이 내부 시스템상 전혀 경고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회사 자체의 문제이지 개인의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없다고 봅니다.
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일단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회사 시스템을 걸러내지 못했다.
네, 그렇습니다.
시스템이 미비했다. 거기까지는 이해가 가는데요. 이제 이러고 나서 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팝업창을 띄워서 거래하지 말라고 하는 경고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 이후에도 거래가 이루어졌다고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언론 보도는 그 모럴 해저드, 개인의 도덕심이 문제다. 그러니까 돈 벌 욕심에 회사가 경고를 했어도 혹은 뭐 경고 이전에는 자기 계좌에 거액의 주식이 들어오니까 눈이 확 뭐 이런 거잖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개인의 도덕심 문제라고 늘 언론을 보도하는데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잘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이 대목은?
제일 큰 문제는 이게 이제 9시 30분에 그 실제 배당이 이루어지고요.
예.
주식 배당이 이루어지고 31분에 발견을 하는데 거래 정지, 직원들 계좌의 거래 정지를 이루어내는 데까지 37분이라는 시간이 경과됩니다.
예. 오래 걸렸고.
그러니까 상황을 파악했을 때 소위 일종의 비상조치를 하는 데 있어도 매우 태만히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경고창, 사내 방송하고 전화하고 경고창 띄우는 정도만 하다 보니 그 과정에서 일부 직원이 이걸 매도하는 이런 일이 벌어진 건데 이거는 이런 상황에 대한 대처 사전적인 시스템의 문제를 아까 말씀드렸고요.
예.
이런 잘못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대처하는 시스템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매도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죠.
예.
그런 점에서 이것을 매도한 개인 직원들의 문제도 심각합니다만 기본적으로는 회사의 시스템의 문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두 번째로 어쨌든 저는 그 매도했던 직원들이 이것이 잘못 입력된 것이다라는 것을 충분히 인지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일부 매도한 직원의 경우에는 몇백억 단위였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사주조합에서 그렇게 배당될 수 없다는 것을 모를 수 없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거는 모럴 해저드라고 하기에는 너무 심각한 문제고 아마
그러니까요. 이게 자기 돈이 몇백억이 갑자기 들어온다는 게, 그렇죠. 예. 그것만으로 납득이 안 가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소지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법적인 문제라고 이제 모호하게 말씀드렸는데, 이제 저는 잘 모르는데, 주식을 잘 모르는데도 관련 기사를 읽고 또는 그런 관련자들의 개인 투자자들의 주장 이런 걸 곰곰이 듣다 보니, 같이 이해가 안 가게 된 대목이 뭐냐면 주식 거래 속성상 이틀 있다가 돈이 들어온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현금화를 바로 해서 눈앞에서 100억을 뽑아서 도망갈 수 있어. 그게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주식 거래라는 건 다 기록이 남고, 그러니까 내가 도망갈 수도 없고, 그리고 들키지 않을 수도 없고, 결과적으로 내 돈이 될 가능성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욕심에 눈이 멀었다고 하기에는 더욱 가장 그런 속성을 잘 아는 증권사의 직원들이 내 돈이 될 리가 없는데, 이게 조금만 생각해봐도 사람들은 그냥 거액에 눈이 멀었다고 하는데 그게 들키지 않거나 도망갈 수 있어야 그러는 눈이 멀죠. 그렇지 않는데도 이걸 했다는 건 다른 이유가 있지 않겠냐. 거기에 뭐 관행처럼 비차에 뭐 공매도가 있었다든가 혹은 뭐 자신의 계좌를 통해 차명 거래가 있었다든가 그런 게 계속 관행처럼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 일환인 건 줄 생각하고 거래를 해버렸다든가 혹은 뭐 더 심한 음모로는 알면서도 했다 다른 목적으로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런 의혹 제기에 대해서는 그 원장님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독의 권한이 있는.
우리 공장장님께서 정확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식은 계약이 체결된다고 해서 바로 주식이 양도되거나 매각대금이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이틀이 걸리게 돼 있는데요. 그런 점에서 다른 일반인이 아니고 또 아니 뭐 일반인이어도 주식 투자를 해보신 분은 아실 것이고 더군다나 증권사 직원이라면 그것이 지금 급하게 매각한다고 해서 아니라는 건 알겠지요.
누구나 다 알죠. 예. 그래서 내 돈이 된다는 게 아닌데
그런 점에서는 여러 가지 검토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조사 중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는 금융감독원장으로서 조사 중인 상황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우리 공장장님께서 지적하시는 이런 상식적인 의문도 당연히 현장 조사 과정에서 확인하겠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함부로 말씀하실 수는 없고. 네. 그런 의혹이 있다는 건 인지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죠?
예, 상식적으로 당연히 그런 의문이 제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근데 원장님이시니까 뭐 개인이 게시판에 제기하는 의혹을 막 말씀하실 수는 없겠는데 여하간 그 대목을 들여다보겠다.
네.
그 금융감독원 내에서도 이 대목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겠죠, 당연히.
뭐 일반 국민들의 주식 투자를 해보신 분들이 상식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의문이라면 저희 금융감독원도 당연히 이 의문을 가질 수 있고요. 그 점에 대해서 이게 지금 현장 조사는 아주 종합적이고 포괄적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그 조사 과정들을 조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삼성증권은 자체 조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금융감독원에서 직접 현장 조사를 나갑니까?
네, 지난 금요일 날 제가 그 사고 소식을 보고받고 나서 이 사안과 관련해서는 저는 평소에 우리 금융산업의 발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자본시장의 발전이고 이런 자본시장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시장에 대한 국민들, 투자자들의 신뢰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사건은 신뢰를 제고하는 수준이 해야 되는 방향에서 보면 오히려 거꾸로 시장의 신뢰를 완전히 실추시킨 사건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통상의 경우에는 자체 조사를 하도록 하고 그 결과를 받아본 다음에 적절했는지 여부를 검토해서 필요하면 이제 검사를 들어가는 일정으로 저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예. 엄청난 사건 아닙니까, 이건?
그래서 제가 이 사안은 그럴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이 공교롭게도 이게 삼성증권이어서 그렇긴 합니다만 어쨌든 제가 신속하게 회사 자체의 해명도 납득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조사에 착수하도록 그렇게 해서 월요일 날 바로 발표와 함께 현장 조사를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아하. 아, 이게 금융감독원장으로서 첫 지시에 해당되는 거네요.
구체적인 업무와 관련해서는 첫 지시였습니다.
예. 그 평상시의 경우라면 자체 조사를 보고받고 그 자체수가 적정했는지 판단한 다음에 부족하면 추가 조치를 하는데 이번에는 바로 들어가라. 예.
네, 그렇게 지시했습니다.
싫어할 분들이 많겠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삼성증권의 자체 조사와 함께 금융감독원이 현장에 파견돼 있습니까?
지금 이미 1차 팀이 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지금은 이제 저는 제일 우선하게 생각하는 것은 피해자들에 대한 구제 조치가 제일 우선적으로 좀 필요하다. 보통 이런 사고나 이 사건이 나면 피해자들의 문제는 뒷전에 밀려나고 뭐 제도적인 문제 이렇게 접근을 하는데 제도적인 문제를 개선하는 거는 시간도 걸리고 그건 언제든지 사후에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일단은 사고의 원인을 가장 정확히 진단하고 누구에게 어떤 책임이 있었는지 밝히는 문제이고요. 두 번째는 제가 금융감독원장이 되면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게 금융 소비자에 대한 보호 정책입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당일날 바로 삼성증권에 요청하고 공개적으로 발표했습니다만 이 지리한 소송 등의 과정으로 가지 말고 명백히 삼성증권이 잘못한 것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어떤 피해와 관련해서 이걸 배상할 수 있는 대책과 기준을 만들어서 신속히 시행하도록 했는데요.
네.
이 부분들 지금 점검하고 있고 삼성증권 측에서도 아마 신속히 그 조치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통상 이렇게 큰 사건도 보통 개인들은, 처음에는 다 해줄 것 같다가도 나중에는 이제 기준을 마련하고 기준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뭐 동의하지 않으면 소송까지 가고 개인이 굉장히 오랜 노력을 기울여야 보상을 받게 만들어지죠, 보통 기준은.
맞습니다. 이제 보통 금융소비자 영역에서 피해가 발생했을 때 이거를 되게 소극적이고요. 그러다 보면 결국 소송이나 이런 걸 내야 되는데 소송이라는 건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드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럼 개인이 포기하게 돼요.
특히 예.
그래서 회사가 제시한 기준에 그냥 따라갈 수밖에 없는 보통은.
그래서 저희 금융감독원의 소비자 보호 쪽을 담당하는 쪽에도 이런 소비자 피해 구제와 관련해서는 금융감독 당국이 조금 적극적으로 분쟁도 조정하고 해서 소비자들의 피해가 명백한 사안에 있어서는 그런 소송 등으로 지리한 과정들 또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않도록 좀 적극적으로 대처해 줄 것을 주문했고요. 이번 삼성증권 사건과 관련해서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금융감독원이 그동안은 금융감독을 기업층 편을 들어서 한 적이 많지 않습니까? 과거에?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laughs> 이제 금융감독 당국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어떤 사안이 발생했을 때 매우 신중한 태도를 취해 온 거는 기관의 속성의 측면에서 그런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적이 많잖아요.
다만 이제 제가 취임사에도 강조했듯이 국민들 속에서는 금융감독원이 국민보다는 금융회사의 입장에 있지 않냐라는 따가운 비판과 질책을 받아왔지요.
예. 제 말이 그 말입니다.
네, 그런 점에서 제가 조화와 균형을 강조했던 의미도 이런 금융회사와 어떤 금융소비자 또 금융회사의 어떤 건전성 감독과 이런 어떤 금융회사 영업행위의 문제점이라든가 이런 소비자를 보호하는 문제에 있어서 균형을 맞춰서 오히려 금융감독원이 해야 될 것은 앞서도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만 약자인 금융 소비자들을 어떻게 적극적으로 보호할 거냐라고 하는 관점에 서주십사 이렇게 요청을 드렸고 우리 금융감독원 직원들도 충분히 공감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원장님의 첫 번째 아젠다는 금융 소비자들의 권익을, 예, 더 높인다. 이렇게 바라보면 됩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금융감독원도 금융기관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고 국민을 위한 금융감독 행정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한편에서 금융산업이 발전하는 수 있도록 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본시장에 대해서 단호한 조치를 취하는 이유는 자본시장의 신뢰성을 높여야만 오히려 자본시장이 활성화되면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래서 금융산업 혹은 뭐 자본시장의 발전을 위해서도 기여할 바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국민을 위한 금융감독 행정을 해야 되겠지요.
알겠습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제, 이 삼성증권 사태가 실제로는 공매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존재하지 않는 주식을 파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공매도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존재하는 주식을 전제로 한 건데 이거는 존재하지 않는 유령 주식이 거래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이 아니라 그냥 공매도 문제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라고 봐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사기죠, 사기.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거래 형태는 공매도의 그 양상을 띄었기 때문에 주식을 다른 곳에서 빌려서 판 게 아니라 그냥 차입하지도 않고 팔아버렸기 때문에 공매도 제도 자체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공매도에 대한 피해의식이 많더라고요.
예.
기관들이 의도적으로 공매도로 주가 조작을 해서 자기들만 돈 벌고 개인들은 피해를 입고 뭐 이런 피해의식이 상당히 있던데 이 공매도 제도를 손볼 생각은 없습니까?
제가 정무위 의원 시절에도 공매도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 지적이 있었고 또 청원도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공매도 문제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검토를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정책 당국이 결정할 사안이긴 합니다만 그 정책 당국과 협력 관계에 있는 협조 관계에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겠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다만 이 사안, 삼성증권 사안을 공매도 문제로 자꾸 논의가 되는 것은 오히려 더 심각한 본질의 문제를 조금 희석시킬 수 있기 때문에 네네.
공매도는 공매도 제도로 별도로 생각해야 된다. 예.
그래서 이거를 공매도 문제로 연결하게 되면 오히려 더 심각한 문제를 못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점에서 공매도 문제에 대한 검토는 좀 별도로 하더라도 이 자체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존재하지 않는 주식이 전산상으로 발행되어져서 그것이 거래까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은 그렇다면 <laughs> 정말 이게 이제 유령 유가증권이 발행된 것이고요.
아하. 네.
이거는
위조화폐가 유통된 거하고 똑같죠.
그렇습니다. 이제 허위 유가증권이 발행된 것과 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는 문제이고요.
예.
특히 이번 것들이 가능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보통 일반 주주들에 대한 주식 배당이나 이런 부분들은 예탁결제원을 거치지만 이런 증권사의 우리 사주에 대해서는 이게 비과세이다 보니까 예탁결제원을 거치지 않고 직접적으로 배당 업무가 이루어집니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실수가 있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삼성증권만 우리 사주 조합을 운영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 모든 우리 사주 조합을 운영하고 있는 증권사에서 동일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지요. 그런 점에서 제가 오늘 금투협회 산하의 이 회사분들 대표님들을 한번 뵙자고 한 이유도 이게 이런 사건이 다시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내부 통제 시스템 등도 점검해야 되고 지금 제기된 이런 유령 주식이 발행될 수 있는 시스템에 대해서도 저희 금융감독원 차원에서는 전반적인 시스템과 함께 회사 각각 내부의 시스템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좀 점검을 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것도 그건데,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이게 시스템상의 오류 또는 뭐 개인의 실수 이게 아니라 혹여 여기에 숨어있던 그 불법들이 없었는지 혹은 이런 시스템을 역으로 이용한 어떤 불법이나 의도는 없었는지 이것 좀 철저히 그래서 일반이 가지고 있는 상식선에서 의혹도 깔끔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예.
지금은 제가
끝까지 좀 파헤쳐 주세요. 예. 보통 과거에는 이런 사건이 있으면 대충, 대충 대충 해가지고 기업이 바라는 정도의 발표를 금융감독원이 해준다는 인상을 받은 경우가 많거든요.
아마 제가 요즘 그 많은 질책을 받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 대해서 기대하는 부분이 있다면 아마 이런 류의 사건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원칙에 맞게 철저히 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기대였다고 생각하고요.
그거잖아요. 예. 끝까지. 예. 끝까지. 예.
그 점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제대로 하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지금은 전반적인 조사 과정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다만 국민들께서 상식적으로 제기하고 있는 의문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점검하겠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 <laughs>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상식선에서 납득이 가도록. 예.
김기식 금융감독원장님은 예전부터 굉장히 자극적인 이야기를 참 심심하게 하는 걸로 유명한 분이시죠. 네. <laughs> 역시 오늘도 마찬가지였는데 앞으로 다시 뵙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쁘셔가지고. 예. 오히려 논란이 돼서 저희가 모실 수 있었는데 요거 해결될 때 한 번 더 나와주세요.
네, 아니 저 우리 공장장님하고는 제가 개인적인 인연도 있고 하니까 뭐
김기식 원장님이었습니다.
사는 것도 제가 사는 것도 제가 사는 것도 제가 사는 것도 제가.
원장님이었습니다. 원장님이었습니다. 원장님이었습니다.